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 능력 마지막 시간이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능력이 표현되는 정도는 다양합니다. 그렇죠. 우리 각 사람 각 사람마다 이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이나 성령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이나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 다르니까 다 다른 은사 능력이 나갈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같은 걸 똑같이 주셔도 사람마다 성향마다 다 달라서 똑같이, 똑같지 않을 수 있, 있습니다. 그것처럼 모든 것을 여러 부분마다 다양한 건 당연한 이치겠죠. 한 그리스도인이 갈보리를 얼마나 경험했느냐 하는 것이 곧 오순절의 경험을 좌우합니다. 사람의 영이 아무 곳에도 속박되어 있지 않을 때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어떤 일을 하는 중에 우리 속사람이 폐쇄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개인 전도를 할 때에 흔히 이를 경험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생, 상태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적인 얘기를 나누고 교통하고 뭐 전도하고 이러는 것들이 결국은 영의 사람이면 영적인 이야기를 나누게 되게 돼 있죠. 그러면 상대방의 상태에 따라서 영, 저, 저, 저 움직임이 있다, 변함이 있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열린 영이나 마음을 가지고 있지 못하거나 영의 유출을 방해하는 불순한 생각을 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상태는 사역자의 영을 봉쇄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에 전에 시간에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그 처음 만났는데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그래 이제 그렇게 손을 잡고 이제 그렇게 해서 세 번이나 이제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이분이 하루는 두 번을 그분이 나를 실험을, 시험을 하더라고요. 어떤 실험을 했느냐? 첫 번째는 이제 어느 집을 같이 놀러 갔어요. 그 집 부부, 우리 집 부부 뭐 이렇게 해서 갔는데 이제 그 집에서 이제 나왔어요. 둘이 이제 두 부부가 각자 걸어가면서 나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시험하는 거지요. 내가 지금 사업이 어렵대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좋겠는지 알아봐 주고 사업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봐서 다음 주일날 만나면 얘기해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실험을 해서 나한테 묻는 거니까 어, 그거 내가 가르쳐주는 거 아니잖아요. 알았다 기도해보겠다고 그랬어요. 그러고선 헤어지면서 나는 뭐 그 사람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나 오른쪽으로 갔는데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집, 집 담장 따라서 딱 돌면서 들으셨지요? 그러니까 어 들었어. 그 어때요? 뭐 뭐 뭐 저 그 저 저 사업이 어떻게 생기고 뭐 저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었는데 했더니 그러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촥 나오더니 저 배구 네트가 착 내려오는 거예요. 아, 배구 네트가 내려오니까 깜짝 놀랐죠. 아, 주님 이게 뭐예요? 어, 배구 네트잖아. 그래. 왜 이 네트가 무슨 소리예요? 그랬더니 어, 네트가 막 이렇게 젖어 있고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응? 이렇게 그 걔 사업이 지금 이렇게 가로 세로로 그냥 정말 그냥 얽히고 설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풀을래 풀을 수가 없대. 자기 자신이 절대 풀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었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아무 소리 말고 상대방한테 백 퍼센트 한 푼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넘겨주라. 그렇게 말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혹시 틀리면 어떻게 해요? 시험으로 그쪽에서 한 건데. 일주일 내내 그걸 가지고 기도했어요. 세 번 물리치고 또 세 번 다시 확인하고. 근데 뭐 틀림없더라고요. 그 다음 주에 만났어요. 그쪽에서도 잊어먹지도 않고 딱 기억하고 온 거예요. 그러더니 만나자마자 그거 물어봤어요? 그러더라고. 그래도 그랬지 뭐. 아, 당연히 물어봤지요. 그러면 그 얘기를 해줬어. 당신하고 당신 왼쪽으로 하고 나 오른쪽으로 하면서 뭐 다 모퉁이 돌면서 얘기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뭐 첫 얘기를 다 해줬어요. 배구 네트가 나왔는데 뭐 상태가 이렇게 뭐 도저히 지금 어? 집사님네 저, 저 권사님 집사님네 이제 사업이 현재 도저히 뭐 얽히고 설켜서 막 그냥 필래 필 저 저 뭐 분리할래 분리할 수도 없고 방법이 없다고 그러시더라. 그러면서 아무 소리 말고 상대방이 누군지 나 모르겠는데 상대방한테 백 퍼센트 그냥 모두 다 넘겨주라고 하시더라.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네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다. 그렇게 전해주라고 그랬습니다. 어, 그랬더니 말이죠. 깜짝 놀랄 일이, 놀랄 일이 나타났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느냐고. 저는 그 사람들 옷장사 한다는 거밖에 몰랐어요. 옷장사인데 바지를 아주 바지 옷 중에 바지를 아주 잘 만드는 사람이다. 자, 잘 팔고 잘 만드는 옷집이다. 이렇게 뺏기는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얘기를 안 하니까요. 교회 와서도 감추고 서로서로 감추고. 뭐 그리고 나도 그 양반하고 자주 만난 기, 만나지도 않으니까. 그냥 옷장사라는 것만 알았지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그대로 그냥 전달해 줬어요. 깜짝 놀라더라고요. 근데요, 정말로 더 기가 막힌 일이 나타난 것이 그 사람이 한때는 바지만 팔아서 백오십억씩 연 매출을 올렸던 사람이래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러면 사업 규모도 굉장한 건데 응? 꽤 큰 중소기업인데 그거를 어떻게 그냥 넘겨줘요? 내가 만약에 백오십억 매출이 있었던 회사하고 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어쨌든 최고 올라갈 때는 뭐 백오십억까지 가고 막 저, 저 시중 막 백화점이란 백화점 다 들어가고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뭐 무슨 마트 뭐 어디 뭐 다 들어간대요. 그런 것 저런 거 다 알면 내가 무슨 재주로 다 넘겨주세요. 아무것 일 원도 받지 말고 다 주세요. 야, 못하지요, 여러분. 하나도 모르니까 당연하지. 하나도 모르니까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용기가 용, 모르는 사람이 용기가 센 거 아니? 용기가 용기가 저 좋잖아. 그러니까 다 주세요 그랬어요. 근데 나는 하나님이 하신 말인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대로 전달을 백 퍼센트 했지만 그 받아들이는 사람은 대단한 일이요. 돈으로 돈으로 따지면 빚하고 뭐하고 따지면 아무것도 아니래. 근데 어쨌든 자기 재산이 엄청난 재산인데 재고만 가진 것도 몇십억 가지고 있었던 거던데. <laughs> 근데 저는 몇백만 원이나 정도 저, 저 주라고 하는 식으로 말을 했어요. 다 줘버리라고. 하나도 갖지 말라고 하더라고. 일 원도 저 가지려고 하면 얽혀서 당신 저 거기서 못 빠져나온다고. 그런데요, 몇십억 그렇게 되는 그 부채 자산 다 따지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쉽게 내주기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정말로 백 퍼센트 다 내줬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상대가 누구냐? 그 자기 그 권사님이 이제 실질적인 사업 주인인데 그 여도 자, 자기 여자 여동생의 자매의 남편이야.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처 처의 아니 자기 동, 여동생의 남편이 상, 상대방이야. 그러니까 인척관계기도 하니까 그냥 그러니까 이래 이래저래 그래도 쉬운 일 아니죠. 그렇게 많은 돈이 빚하고 따지면 뭐 마이너스 일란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그래도 그거 하루, 정말로 하루아침에 줬어요. 여러분 깜짝 놀랄 일이에요, 이거 여러분. 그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한테 나누고 싶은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감없이 그대로 말씀하면 능력이 권능이 그렇게 세게 임할 수 있어요. 놓잖아요, 그렇게 많은 돈을. 빚, 빚까지 다, 다, 다 줬으니까 지가 계산할 때는 뭐 자산하고 부채 빼면 뭐 마이너스면 뭐 아이고 잘 됐다 이러고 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쉬운 일 아니거든요. 빚은 떼어먹을 궁리하고 지 자산은 빼돌릴 궁리하는 게 보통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 그럴 거거든요. 욕망 욕심이 그냥 거득한 사람인데 그런데 그런 사람인데도 그걸 그렇게 시행에 옮겨버리더라고. 이야, 놀랬어요. 무슨 말씀이냐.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을 정말 우리가 온전하게 바르게 전달만 하면 그렇게 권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놀랄 일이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랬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읽고 제가 하나 더 그분들 관계를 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그럴 때 이러니까 이러한 상태는 사역자의 영을 봉쇄해버린다. 즉 무슨 소리냐? 악한 영의 세력이 우리가 그러니까 영권이 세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영이 커지고 세지면 저쪽에 암만 저, 저, 저 반대하는 영이 적고 어리면 그냥 무시해버릴 수 있어요. 전혀 영향을 안 받아요. 우리가 크면 저쪽은 그러니까 저쪽은 그냥 그대로 있으면 우리가 자꾸 커지면 저쪽이 작아지는 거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우리가 커지고 힘의 능력이 권능이 세지면 그냥 무시하고 저 할 수 있어요. 근데 영향을 봉쇄해 저쪽이 오히려 영향력이 쓰고 이쪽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봉쇄해서 저쪽이 이쪽이 작동을 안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든지 그 영적인 부분으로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커져야지요. 강해져야지요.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태도만 살펴보고도 영적인 일을 수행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영적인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태도만 살펴보고도 영적인 일을 수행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쪽 상태 봐서, 상태 봐서 이게, 이게 영적으로 가능성이 있는지 영적으로 움직임이 가능한지 이런 걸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민해야지, 예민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영이 상대방 때문에 폐쇄되는 것을 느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진리를 전할 수 없지요. 폐쇄되는데 진리가 전해져요? 안 되지. 우리가 이와 같이 영의 폐쇄를 직면하고도 억지로 일을 계속한다면 아마 영으로 일하지 못하고 이성으로 일하게 될 것이다. 이거는 당연히 이성으로 일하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패배예요. 무조건 패배하는 거예요. 그러나 영으로 행한 일만이 영속적인 열매를 거둡니다. 당연히 이성으로 해서는 영속적인 열매, 열매가 없어요. 되는 듯 하지만 결과는 하나도 맨날 없어. 맨날 그, 그 타령이야. 계산해보면 맨날 모자라, 모자라고. 이성에 의하여 이루어진 일에는 영적인 능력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를 통하여 자신을 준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을 자유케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노력은 효력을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영으로 일하는 법을 알기 위해 영을 따라 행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분들이 이제 그런 그 경험을 이제 나눴잖아요. 나눠서 한참 또 지났어요, 시간이. 그런데 하루는 그 거짓말 잘한다는 남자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전화가 딱 왔는데 벌써 시험하는 전화야. 딱 알아. 그냥 전화 딱 들으면 알아. 여보세요 하면 알아요. 뭐라고 하느냐? 자기네가 어머니 저, 저 추도일이래, 오늘이. 근데 추도할 음식을 다 준비했대. 삼십 분 뒤에 오시면 된대. 그러면서 날 보고 추도 예배를 저 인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무슨 소리냐고. 추도 예배는 교회, 그, 그 통합측 교회인데 통합측 교회에 이? 저 뭐야 저 저 전도사 목사님도 수도 수두룩하고 부목사도 몇 명이나 된 교회인데 그분들 모셔다가 추도 예배를 드려야지. 감히 무슨 일반 평신도들이 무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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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능력으로 그거 해. 그랬다. 통합 측에서는 그거 만약에 저기 됐다 알려지면, 교회에서 알려지면 대부분 큰일 나는 일이에요. 그거 바로 징계해버려요. 안 된다 했죠. 무슨 소리 하고 있냐고. 근데 뭐, 막, 뭐 얼마나 막 그, 그 사람이 경찰 고위 간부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혜가 좋아, 이제 지식이 막 그 세계, 세상 지식이 많아가지고 꼼짝 못하게 말을 몰고 가더라고. 그래서 막 뒤로서 말은 안 된 무슨 소리냐고 평신도가 했다가 나중에 큰일 난다. 막 부목사님 모셔다 해라. 막 안, 부목사는 시간이 없다나. 그러면 그럼 전도사도 있지 않느냐 막 하면서 자꾸 미루고 있는데요. 뒤서는 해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뭐 성령께서 해주시라는데 뭐라고 더 얘기하겠어요. 그래 몇 번 못한다고 해놓고 자꾸 그래서 그럼 알았다고 그랬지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러더라고. 삼십 분 안으로 도착해야 된대. 그러면 그 사람 내 집에 가려면 한 십오 분 가야 돼요, 우리 집에서. 그래가지고 전화 딱 놓고 그랬죠. 뭐 주님 들으셨죠? 주님이 하라고 그랬잖아요. 응. 그거 뭐 해요? 어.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다 불러주시더라고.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뭐 거기 보면 그래요. 뭐 저 저 저 저 나르는 새를 봐라, 뭐 들국화를 봐라. 이, 자기 자기네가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게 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냐. 그, 그, 그 말씀이에요. 이거, 이걸 가지고 전하라면 뭐, 뭐 새를 봐라, 공중에 있는 새를 봐라, 들에 있는 들국화를 봐라. 이, 아, 지 노력 안 해도 다 하나님 먹여 살려주니까 걱정하지 말고 살아라. 이거야 아무라도 그냥 하는 얘기인데 이 얘기 갖다 전하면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네 얼마나 자식, 네가 네, 네 영적 영적 뭐 성령님 성령님 해가면서 네 그랬지, 네 한번 해봐 이렇게 하는 거거든. 지금 시험하러 보냈는데 이렇게 말을 하라고 저 말씀 전하라고 그러는데 이거 하면 저쪽에서 해 그거야 나도 하지 이렇게 하지 하나님 되겠어요? 네 그랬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세요 성령님께서. 그러면 안 되지. 그거 갖고는 하나만 안 되잖아요. 그랬더니 그럼 그럼 뭐라고 할까요? 그랬더니 너 이게 저, 저 나르는 새 공중의 새 그렇게 걔네들은 욕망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자기 먹을 것만 하는데 걔네식 가족 가족은 가족이 가족에 대한 얘기를 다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책망하는 걸 잘해요. 책망을 하는 은사가 있는가 봐. 남 책망을 잘한다고. 그게 사실은 별로 안 준 거지. 칭찬하는 일을 잘해야지. 책망하는 걸 잘해봤자 욕이나 얻어먹고 맨 수군거리기나 하지. 그러니까 그래도 어떻게 해요. 뭐 주신 은사니 하는 수 없는데 막 그 가정 얘기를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욕망 욕심 부리지 마라. 욕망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너희들이 모든 문제가 욕망 욕심으로부터 다 너네들 문제가 난다. 그리고 너네 가정이 가족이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굉장히 지, 저, 실력 있고 똑똑한 사람인데 각자는 똑똑한데 뭉치어지질 않는다. 서로 사랑을 안 한다. 왼수 보듯이 한다. 이게 무슨 가족이냐. 이러면서 와 혼내킨 말씀을 주셔서 뭘로 갔다 그러고 갔어요. 갔더니 어 정말로 그 보통 부자 아니에요. 내가 말했잖아요. 백오십억 매출하는 회사 저, 저, 저 사주인데 뭐 썩어도 준치라고 돈은 못 벌지 뭐라도 어쨌든 매형이 그러면 부자잖아요. 그러니까 가보니까 막 사십 몇 평짜리 아파트인데 잘 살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뭐 상 두 개 붙여놓고 막 멋지게 해놨더라고. 어떡하겠어요? 뭐 하나님 말하였으니까 뭐, 뭐 그냥 했죠 뭐 다. 뭐 저 사도신경 하자고 하고 뭐 이제 성경 자, 저, 저 찬송가 부르고 성경 읽고 그러고 이제 얘기했지 뭐. 얘기 다 했어. 전화 받을 때부터. 집사님 전화 오는데 실험으로 시험하기 위해서 나보고 오라고 하더라. 근데 뭐 나 못한다고 계속 했다. 근데 뭐 여기서 저 성령님 뭐 해주라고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다 그 과정대로 그대로 다 해줘버렸어. 그대. 그러면서 막, 막 혼냈겠어요. 당신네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로 실력이 건 능력이 대단한 사람들인데 합치면 얼마나 가족도 화해하고 좋기도 막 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그 합쳐지면 그 얼마나 대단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가족들인데 왜 이렇게 각각 떨어져서 남남처럼 이 짓들 하는가. 막 혼내킨다고 막 그러면서 막, 막 혼내켰어요. 그리고 뭐 다 끝났지요. 끝나고서 이제 주기도문하고 마쳤어요. 그 음식 있으니까 막 잘 먹었지요. 뭐, 뭐, 뭐. 은혜를 받았든지 어쨌든 나는 모르겠어. 뒤지게 혼내키기만 하고 뭐, 뭐 열심히 먹었어. 혼내켰으니까 나도 마음이 찔리니까 빨리 먹고 도망오려고 막 먹었어요. 막 더 주고 더 주고 더 주고 그래. 그러더니 그 중에 제일 어른격인 여자분이 저보다도 나이 훨씬 더 먹었더라고. 그분이 딱 일어나면서 내가 제일 맏딸이래요. 그러면서 뭐라 하시냐면 어떻게 그렇게 우리 집 가정 형편을 저 눈으로 본 것처럼 그렇게 잘 아느냐고 깜짝 놀라는 소리를 막 하는 거예요. 아, 그랬냐고. 모르겠어요. 어쨌든 성령님께서 하시, 하시라는 대로만 했을 뿐이지 나는 내가 여러분들 하나도 모른다.
우리 이 양반, 우리 교, 같은 교인이고 이 양반도 나랑도 얘기도 가, 가끔가다 한 번씩 얘기하는 정도고 교류도 별로 없고, 또 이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이고 막 막강한 사람들이니까 우리같이 뭐 시시한 사람 교회에서도 아는 척도 안 하고 그런 관계다. 그렇지만 뭐 이렇게 이런 관계가 이렇게 이렇게 집사님이 이렇게 나를 시험하려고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왔다. 그랬더니 막 얼마나 그분이 막 그럼 다 교회는 교회는 다 다니는 분이더라고. 그렇게 하면서 그 저 체험을 할 수 있게 느낄 수 있게 딱 알려주고, 그래 그분들이 그때부터는 이제 저한테 그 사람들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뭐 그들이 뭐 가까운 사이는 아닙니다. 항상 어느 정도 일정한 떨어지는 관계는 됐지만 다시는 저한테 시험을 한다거나 어떻게 하는 짓을 하지를 못했어요. 꼼짝 못했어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영적으로 이, 이 어느 정도 단계에 가지면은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늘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자랑들을, 이런 말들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은 게, 제가 이런 것을 하게 되면 자꾸 제가 자랑이 될까 싶어서 자꾸 안 하거든요. 될 수 있으면. 그런데 할 수 없어서 이제 하기로 자꾸 마음 먹고 성령께서도 또 하라고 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거 하기 시작하기는 하는데 가능하면 덜 하려고 하고 줄여서 하려고 하고 그러는 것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 오늘 참 특별히 <laughs> 시간이 더 많이 갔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